저희 형광색 커플밖에 안 보이네.
아니, 아까부터 왜 그래요?
<laughs> 야, 진짜 둘이 같이 다니면 새벽에 차에 치여 죽을 염려가 없겠어요. <laughs>
야, 둘이 대학생이 왜
음료수 맛있어요? 고마워요. 왜 고마운 줄 알아요? 그 두 분이 드시고 계신 음료수 가게가 제 거거든요.
대학생이야? 대학교? 너 학교 가죠?
감사합니다. 팔아주셔서.
너 학교 가죠?
똑같잖아요.
빨리 집에 가요. <laughs>
자, 출발합니다.
아니, 왜 학교를 일찍 그런데 가야지.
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 잡으세요.
아, 가는 건데 쉬어야죠.
아니, 출발한다는데 이 사람들이. 그 하얀색 언니 한국 사람이에요?
집에 안 가요, 집에?
한국 분이세요? 예? 어느 나라? 차이나? 중국? 우주? <laughs> 아, 화성인이구나. <laughs> 아, 너 누군가 했네.
자, 이제 올라간다.
아, 이제 이거 탈 나이 지났잖아.
자, 이제 오르막 가다 죽으려고.
뭐 못 들은 척하고 있어. <laughs> 오늘도 어머님이랑 왔어? 그럼. 남자랑 왔구나. <laughs> 아, 그럼 모르는 척 해야지.
제가 딱 시간을 죽여드릴게요.
야, 그거 우리 요 누나 보이지? 다리 꼬고 있는 누나. 우리 원조 단골이야. <laughs> 인사드려. 너네보다 대선배야. 20년 되셨어. 지금 단골이신지. <laughs> 자, 출발.
자, 여기서 더 오른쪽.
야, 봐봐. 저 누나 보이지, 자세? 어? 저 정도는 타줘야 어디 가서 20년 동안 디스코 좀 타봤습니다. 그러는 거.
자, 이제 가자.
안정적이잖아, 한 손으로. 왜, 아저씨, 누가 불러요? 아저씨 왜? 누가 아저씨 불러요? 왜요? 에? 못할 것 같다고요? 엄마예요? 내린다고요? 어머니. 아니, 이게 무슨 개인 택시예요? 하다 세워. <laughs> 어머니! 제가 택시기사로 보이세요, 어머니? 진짜 내리실 거예요? 정말요? 여기 기다리는 여학생 손 치워, 손.
자, 이제 마지막.
손 뒤로 나와, 뒤로. 진짜 내리실 거예요, 어머니? 후회 안 하시죠? 진짜죠? 네, 내리세요.
자, 마지막은 여기까지야.
내리세요. 내리신다며요, 어머니! 빨리 내려요. 아, 그 4m밖에 안 돼요.
무섭다고요, 어머니? 왜요? 거울 보셨어요? 야, 옆에 딸이, 딸. 너 진짜 엄마한테 이거 타자 그런 거야? 엄마가 타자 그랬어. <laughs> 엄마 보험 많이 들어놓으셨나 보다. 야, 이거 타시는 거니까. 아니, 그렇게 어머니 무섭게 이걸 타셨어요. 저 옆에 돌아가는 나비 타시지. 왜 웃어요? 저 나비가 월미도에 제일 무서운 거예요, 저거. 저 얼마나 무서우면 한 달에 10명도 안 타는데. 어머니 진짜 내려드려요? 네, 내려드릴게요. 우리 어머니. 왠지 우리 어머니 조금 더 타시면 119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잠깐만 기다리세요. 네, 어머니 안녕히 제가 창피하니까 불은 꺼드릴게요. 안녕히 가세요, 어머니. 나 진짜 이 기계 돌리는데 막 어디서 비명소리 나는데 깜짝 놀랐어. 살인사건 난 줄 알고. 야, 그러게 엄마를 태울 걸 태워야지. 이게 그냥 아주. 어? 엄마가 탄다 그랬어도 네가 말렸어야지. 말렸어야지. 엄마가 타자고 그랬어도 니들이 말렸어야지. 야, 그게 불효야. 그게 불효. 어? 야, 니들한테나 놀이기구지.
또
엄마가 타면 극한 직업이거든?
저거 뺐다 놨다 뺐다 놨다.
말렸는데 끝까지 타신대?
야, 저기
<laughs> 잠깐만, 친자매예요? 아니지. 하나도 안 닮았는데. 여기는 딸이고 그 옆에 누구야? 아, 깜짝이야. 조카. 그래, 발음을 잘해야지. 놀랬잖아. 잘못 들었잖아, 아저씨. 조카. 조카는 몇 살이에요? 몇 살이야? 25? 야, 얼굴도 이쁜데 되게 동안이다. 아, 너무 고마워하지 마. 우리 서비스업이잖아. 그 우리 딸은 몇 살이에요? 너 15살이야. <laughs> 그 옆에 사촌 언니랑 둘이 10살 차이야? 얼굴은 친구인데? <laughs> 아저씨가 엄마 목까지 팍팍 뜯겨줄게, 알았지? 다음부터 엄마 절대 이거 태우면 안 돼. 혹시 엄마가 진짜 디스코 너무 타고 싶다 그러면 일어나봐, 일어나봐. 저기 오른쪽 밑에 보면 저 미니 타가다 디스코 있거든? 저거 태워드려, 알았지? 야, 너 웃지 마. 아저씨 저거 타고 토했어. 너무 어지러워가지고. <laughs> 자, 갑시다.
자, 잠시
아유, 우리 어머니 때문에 시간 엄청 잡아먹었네. 저기 땡땡이 치마, 치마 올라가요. 땡땡이 치마, 땡땡이 치마, 땡땡이 치마, 땡땡이 치마, 땡땡이 치마. 치마 올라간대요. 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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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.
자, 여기서 잠시 돌발 퀴즈 나갑니다. 우리 모자 쓰고 가방맨 아저씨의 가방은 지금 주인님 어디를 찰싹찰싹 때리고 있을까요? 아저씨 그 가방 지금 흉기 됐어요. 가방이 자꾸 때려요 아저씨. 잠깐만. 그 다리 꼬고 있는 깜장코트 아가씨 여기 처음 와요? 네. 온 적 있었죠? 그죠? 남자친구예요? 아, 그럼 저번에 그분하고 헤어진 거예요? <laughs> 아, 아깝다. 보낼 수 있었는데. 아닌가? 여자친구랑 월미도 몇 번 왔어요? 두 번? 난 저 아가씨 한 10번 본 것 같은데. <laughs> 이 아가씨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. <laughs> 궁금한 거 이따 내려가서 물어봐요. 넘어가서. 아, 나 이것들이 진짜. 아, 좀 앉아서 타, 이 왼수들아. 이 무슨 버스야. 그냥 쭈르륵 서가지고 그냥. 야야. 야, 조끼야. 야, 매달리라 한테 매달려라. 야, 걔 뼈다구 짝대기밖에 없는 애를 갖다가. 아, 나 저거 진짜. 야, 매달리라. 하필 앉아도 빼짝 마른 애를 제일 가운데 앉혔냐. 무슨 저 햄버거 사이에 패티도 아니고 저거. 아, 나 진짜 도대체 우리 단골들은 왜 다 저렇게 한 손만 잡고 서서 탈까 진짜. 야, 이거 탈 거면 그냥 버스를 타. 야, 이거 뭐 버스 5번은 타겠다. 그리고 이쪽에 우리 커플 여자친구 좀 잡아줘요. 지금 여자친구 힘들어서 바지가 짧아진 건지 양말이 길어진 건지. 아이, 그걸 왜 또 바지를 더 당겨요? 안 그래도 양말 길어 죽겠는데. 거기 우리 깜장 자켓하고 하얀 블라우스 몇 살이야? 고3이야. 아이, 둘 다 이쁘게 생겼네. 뭘 감사해. 몇 번 얘기해. 우리 서비스업이라고 이 멍충아. <laughs> 근데 하필 거기 앉았냐. 양쪽 봐봐. 거기 커플들 앉는 데잖아. 바보. 남자친구는 있어? 없어. 왜 둘 다 이쁜데. 아, 요즘에 어떻게 고등학생 애들이 화장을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냥. 아, 나 이것들이 진짜 죄다 서서 타네. 야, 여기는 여자가 남자를 잡아줘. 와, 야, 남자 등치는 마동석인데. 야, 하는 짓은 완전 결시가동이야. <laughs> 자기야, 미안해. 내가 힘이 없어. 자기야, 내 이 문짝 뜯어볼게.
아니, 이 아저씨가 저 야, 잠깐만, 저 허벅지 봐. 운동선수예요? 트레이너? 야, 트레이너가 저렇게 힘이 없는 거야?
자, 반대쪽 됩니다.
<laughs>
반대쪽.
야, 저기 근육인 줄 알았더니 저 안에 있는 게 다 실리콘인가 봐요. 와, 이 아저씨 허벅지 장난 아니. 아니, 허벅지가 저렇게 두꺼운 뭐에 뒤에를 못 잡는데. <laughs> 넘어가서 우리 깜장티 오라분. 아, 나 진짜 남자가 레깅스 신으면 싫어다 진짜. 어? 여자친구도 창피해가지고 지금 등 돌아 앉았잖아요 지금. 아, 우리 딸 튀겨주기로 했지? 일로와 우리 딸. 엄마 없으니까 거기 세게 튀겨줘야지. 일로와 우리 딸. 야, 옆에 사촌 언니 축구선수니? <laughs> 사촌 언니 오른발 슛? 사촌 언니 오른발 슛? 왜 그래, 딸, 왜 그래, 왜 그래? 어? 제비 몰고 나간다. 또 몸에 또 다른 분이 계신가? 왜 거기서 작동을 타고 그래? 우리 딸은 어디서 왔어? 군포, 경기도.
자, 3층으로 3층으로 이쪽으로.
언니도 군포 살아요? 아, 친척인데 가까우니까 같이 왔구나. 야, 근데 딸 너 15살이라고 했지?
자, 중간에 못 내리는 거 바깥까지 타셔야 돼요.
키 엄청 크네.
중간에 못 내리게요.
몇이야, 키가? 71? 15살인데? 야, 그만 커! 야, 너 거기서 더 크면 남자, 진짜 만날 수 있는 남자가 두 명밖에 없어. 어? 최홍만 서장훈. 자, 30초만 쉬었다가 마지막 갑니다. 어깨 아프신 분들 어깨 한 번씩 돌리시고 손 아프신 분들 손 좀 비비세요. 야, 중학교 2학년인데 키가 171이야. 그 언니도 작은 키는 아닌 것 같은데 동생이 너무 크다. 작아? <laughs> 자랑이다. <laughs> 그래서 동안인가? 몇인데 언니는? 61? 야, 60 여자가 60 넘으면 됐지. 야, 65 넘어가면 뭐 여자야 그냥 진격의 거인이지. <laughs> 야, 너 옆에 빨간 체크 너 왜 저래 아저씨? 어? 여자가 이런 애들이 여자지. 얼마나 귀여워 우리 빨간 체크 그냥. 얼굴도 땡글. 너도 여기 초등학교 때부터 왔지? <laughs> 지금 몇 살이야? 17살이야? 초등학생이었는데 다 컸네 그냥. 아니 좀 위로 커. 자꾸 옆으로 크지 말고. <laughs> 아니 초등학교 때 되게 귀여웠는데 점점 우리 큰어머니 닮아가.
아이고, 지금 몇 살이나 됐을까? <laughs> 뭐 죽는다고 이거? <laughs> 아니, 여기서 지금 이 랜드에서 나한테 개길 수 있는 애 너밖에 없다. <laughs> 자, 고생들 했습니다.
네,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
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 이제 마지막. 저기 땡땡이 치마 언니 괜찮아요? 지금 표정이 너무 진지하신데. <laughs> 괜찮아요, 땡땡이 치마 언니?
네, 여기까지.
누구랑 탄 거예요? 누구예요? 몇 살이에요?